자, 여러분, 한 달여 전쯤인가? 아마 그 정도 된 것 같은데 민주당의 상근 부대변인이었던 이경이란 여자, 세상 듣도 보도 못한 범죄, 특수협박, 보복 운전으로 벌금형을 때려 맞았다라는 소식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우리가 이 여자에게 놀랐었던 건 일단 정치인이 특수협박 보복 운전이라는 사실상 굉장히 부도덕한, 일반인들도 눈살을 찌푸릴 만한 그런 범죄를 저질렀다라는 것이 첫째, 사법부의 판결에도 죄를 인정하지 않고 자기가 운전하지 않은 것이다, 대리운전 기자가 운전을 한 것이다 라며 거짓말을 계속 시전한 것이 둘째, 그리고 재판을 할 땐 놀고 먹었는지 재판이 다 끝나고 나서야 대리운전 기사를 찾아 나서겠다라고 시동을 건 것이 셋째. 뭐 이상한 것이 한둘이 아니었단 말이죠. 당시 이경의 모습을 보고 우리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얘가 우리 국민들을 진짜 호구 자수로 하는구나. 정말 너무도 국민을 바보 취급하는구나라고. 그때 그랬거든요. 대리운전 기사를 찾아 나서겠다라고 전국의 만여 곳의 대리운전 업체를 뒤져서라도 찾겠다고. 그랬을 때 우리 설마 설마 걱정했었잖아요. 어떤 걱정? 쟤는 대리기사를 찾을 애가 아니라 만들어 올 애다라고. 자, 근데 여러분, 진짜 이경의 그 차를 운전했던, 재판을 진행하고 전과를 때려 맞을 그 충분한 시간에도 없는 존재였던 대리기사가 나타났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물론 온전히 민주당 이경 측의 입장이에요. 이걸 뭐 믿는 원숭이 같은 국민들이 있을까 모르겠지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쨌든 나타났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나타난 것은 뭐 쟤는 그냥 만들어 올 애야, 저렇게 거짓말을 하는 애는 없는 것도 만들어 올 애야 라고 예상을 했으니까 그렇다 치지만, 민주당이요, 요거를 이 허무맹랑하고 말도 안 되는 이경 측의 주장을 받아들여서 총선 예비후보 심사를 다시 진행하겠다라는 발표를 해 논란이 되고 있어요. 자, 대한민국의 공당이 사법부의 판결을 자체적으로 뒤집고 지들끼리 쿵닥쿵닥해서 마치 죄가 없어진 것 마냥 이경 측의 주장을 다시 받아들여 얘를 다시 심사하겠다라는 이재명의 민주당이라는 소린데, 역시 클래스 나오죠, 여러분. 민주당 의원들 중에 사십 퍼센트가 넘는 의원들이 왜 전과자인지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이죠. 기가 막힙니다. 아주 상식이라는 것을 아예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집단. 대표부터가 엄청난 녀석이다 보니까 그 밑에 따까리들도 아주 그냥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로 엄청난 녀석들만 즐비합니다. 이거 사법부가 그렇게 판결을 냈음에도 불구하고 저런다라는 건요, 민주당 법을 거스르려고 하는 것과 똑같은 거거든요. 이재명이 본인의 범죄 의혹들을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다 모른다, 전부 다 내가 아니다, 난 관여한 적이 없다, 내 부하들이 한 일이다 라는 모습으로 일관하는 것처럼 똑같은 맥락이라고요. 이거 대한민국의 법치를 진짜 자수로 하는 겁니다. 법 위에 실제로 서려는 자들, 아니지, 실제 서 있는 자도 있죠. 이 친구 인터뷰하는 거 보세요. 대리운전을 본인이 했다라는 분이 나오셨습니다. 그분과 당과 의원실 모두 이십여 차례 전화를 해서 최종적으로 당을 통해서 저에게 연락을 주셨습니다. 참, 그러니까 자기가 대리운전을 했다라고 주장을 하는 사람이 나왔기 때문에 문제가 이젠 없다라는 얘기인데, 진짜 궁금한 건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너는 그럼 재판받을 때 뭐 했냐? 재판을 상당히 오래 끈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금방 나타날 거였으면 대리운전 기사를 안 찾고 네 빨간 줄 가지는데도 불구하고 왜 노력을 안 한 거야? 아니 이렇게 쉽게 끝날 걸 재판에서는 왜 아무런 증거를 대지 못한 거냐고. 이해가 가능합니까 여러분? 그 긴 시간 재판이 진행되는 동안 증거 하나도 못 대고 특수협박 보복운전이라는 빨간 줄 쳐질 때까지도 왜 못 찾았냐고. 이 참 너무도 뻔히 보이는 개수작질이죠 여러분. 이걸 어떤 똘추들이 믿을까요? 그리고 이 처참한 주장을 받아들이는 대한민국의 거대 야당 대표 이재명과 구성원들은 도대체 또 얼마나 나쁜 새끼들일까요? 기어코 이 사람이 여러분 국회의원이 되려나 봅니다. 와, 이 정도의 처참한 모습을 보여주는 인물도 국회의원을 할 수가 있나 봐요. 그러면 나도 한번 해볼까? 이런 애도 국회의원 하는데? 사람이 양심이 있어야죠. 기득권을 위해서 양심을 팔아먹는 아주 전형적인 케이스. 스스로 죄가 없다라는 최면에 걸리지 않는 이상 국민에게 이런 행보를 보여주는 건 진짜 옳지 않은 것이죠. 이것도 보셨나요 여러분? 자기에게 기소 의견을 낸 경찰 둘을 고소를 한 거. 진짜 액션 대단하지 않습니까? 재판 중에는 뭐하고 다 끝나고 나서야 이 엠병을 왜 떠는 건지, 아니 기소 의견을 낸 경찰을 고발했다라는 얘기는 또 제가 살다 살다 처음 봅니다. 이런 경우가 있습니까 여러분? 자기를 기소했다고 고소를 하는 이런, 야 말도 안 나옵니다 정말로다가. 여기 보실래요 여러분? 이경의 페이스북 전문입니다. 일월 육일부터 십이일까지 당에 이십여 차례 가까이 전화를 주신 대리기사님께 감사합니다. 대리기사님께서 칠 일 동안 당과 국회에 연락을 하셔서 저와 연결이 안 되었었는데 최종적으로 대리기사님과 통화를 할 수 있게 해주신 당 관계자님께도 감사를 합니다. 민주당 청원에 동참을 해주시며 끝까지 믿어주시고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라며 대리기사님을 찾는 현수막이라도 걸라고 호통을 해주신 분들께 감사합니다. 특히 대리기사님께서 제게 연락을 줄 수 있도록 홍보인 듯 홍보 아닌 보도를 내주신 언론에도 감사를 합니다. 지난 십육일 대리기사님과 변호사 사무실에서 변호사님 입회 하에 대리기사님께서 운전하셨다는 사실 확인서를 작성해 주셨습니다. 저 이경은 지금껏 해왔던 것처럼 민주당을 믿고 민주당과 함께 꿋꿋하게 정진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난리가 났습니다. 이미 무죄야. 받았던 판결을 이경 스스로가 무효화시켜버렸습니다. 본인 자체가 법인 셈이지. 최면에 빠진 듯합니다. 스스로 가스라이팅을 걸었거나 난 죄가 없다, 난 죄가 없다, 대리기사가 있었다, 대리기사가 있었다 이렇게 반복을 해서 뭔가 정신적인 그 어떤 아무튼 옌병을 꺼 참담하고 처참하죠 여러분. 대전 유성구 을에 나온다라고 하던데 뭐 나오겠죠. 상황이 이 정도면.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사람을 밀어주는 게 민주당이니까, 이재명이니까.
여기 보세요. 얼마나 당 활동 미친듯이 합니까? 윤석열 퇴진운동에 앞장서고. 자, 이렇게 돼버린 이상 국힘의 이상민 의원이 이 친구를 잘근잘근 씹어밟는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지역구가 겹치는 듯 보여지는데 그 수밖에 더 있습니까? 아주 처참하게 국민이 호락호락하지 않다라는 걸 이번에 대전 유성구 을 주민들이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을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